네, 연기나 안개를 만드는 방법 두 번째 강좌입니다. 네, 이 이미지는요, 용인 에버랜드인데요. 제가 여성분들 도착을 한 게 아니고 이 연기를 좀 찍으려고 그러는데 여성분들이 좀 방해를 한 그런 사진입니다. 자, 먼저 올려드린 연기 안개 만드는 강좌 보시면은 다소 좀 어려울 듯 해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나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을 텐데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 쉬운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물론 뭐 일장일단은 서로가 있습니다. 어느 게 더 좋고 더 나쁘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일장일단이 있으니까요. 그 첫 번째 방법도 나름대로 기억을 해두시고 두 번째 방법도 상황에 따라 응용하시기 바랍니다. 신규 레이어를 제가 하나 만들었어요. Alt Delete에서 전경색을 집어넣습니다. 필터에 Render, Difference Cloud 적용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흰색 부분만 보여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검은색 부분은 죽고, 블렌딩 모드 있죠? Screen mode. Screen mode로 바꿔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서 컨트롤 F 하게 되면 또 다른 형태의 Difference Clouds가 나오겠죠. 컨트롤 F, 컨트롤 F, 컨트롤 F, 컨트롤 F, 컨트롤 F. 네, 다양한 형태의 연기, 안개, 이런 느낌이 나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뭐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좀 뭐라 그럴까, 단절된 듯한 느낌이 들죠. 너무 떨어진 듯한, 너무 구별이 또렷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럴 때는 이런 걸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요, 필터에 블러에 Gaussian blur, 그죠? Gaussian blur를 적절한 값으로 적용을 해 주시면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상쇄가 돼서 부드러운 안개, 연기 느낌을 주겠죠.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우리가 이제 그 선택 영역을 만들어 놓고 하는 첫 번째 방법. 네, 그런 부분 부분적으로 우리가 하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브러쉬로 칠을 하면 됐지만은, 자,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한 번에 일괄적으로 다 먹는 그런 방식이죠. 이것도 뭐 부분적으로 하려면 레이어 마스크 씌워 놓고 지울 부분은 또 지우면 되겠죠. 네. 다시 한번 필터의 렌더에 Difference Clouds. 네. 이건 좀 한 번에 자연스럽게 되네요. 컨트롤 F, 컨트롤 F, 컨트롤 F. 네. 연기나 안개 등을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이었습니다.